여러분들 잘 아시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님이신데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목사님 모실 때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인사하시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세상이 뒤집어지던 말던, 원수마귀가 발악을 하던 말던, 문화가 요동치던 말던, 국제정세가 뭐 어그러지던 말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만왕의 왕이시고 전능의 주이십니다. 다 믿으시죠? 네, 저도 믿습니다. 아, 남유다 여호사밧 왕 때 국가가 망할 위기에 처했어요. 모압, 암몬, 마온 세 나라가 쳐들어온 거예요. 미국이 도와주지 않은 상태에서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이 동시에 쳐들어왔다. 끝난 거죠. 근데 이때 야하시엘이라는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전쟁은 너희가 싸울 필요 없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야. 아니, 나라가 망할 지경인데 선지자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사실 지금 많이 기울어졌죠. 더불어민주당이 모든 걸 다 장악했어요. 여러분, 차별금지 법안 누가 발의합니까? 민주당. 모자보건법 개정안 누가 발의합니까? 민주당. 건강가정기본법 개정안 누가 발의합니까? 민주당. 교회 폐쇄 법안, 감염병 예방법으로 포장된 교회 박살내는 법안 누가 발의했습니까? 민주당. 여러분, 법조계도 마찬가지죠. 문재인 정권 때 김명수 대법원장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 우리법 연구회 멤버들을 요직에 다 앉혔어요. 헌법재판소 문형배의 대행, 정계선 재판관, 이미선 재판관 다 우리법 연구회 출신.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마은혁 역시 우리법 연구회 출신. 그게 다가네요. 행정부는 거의 무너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언론은 언론노조가 장악했어요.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까지 기울어져 버렸어요. 김건희 여사의 특검을 막기 위해서 계엄을 발의했다. 이게 보수 언론의 논조라는 거 믿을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 여러분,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민노총이 완전히 장악을 했어요. 교육계도 마찬가지예요. 전교조가 완전히 장악을 했어요. 시민단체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좌파 세력들이 집어삼켰어요. 끝난 것 같아요. 망한 것 같아요. 완전히 기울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잊으면 안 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해법은요 굉장히 심플해요. 여러분 늙어버린 모세 팔십 세, 가지고 있는 지팡이 하나, 입은 둔해지고 초일류 강대국인 에집트 박살내래요. 백성 건져내래요. 하나님 딱 한마디 하세요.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고 끝. 자, 후임자가 여호수아요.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다리가 없어요. 뗏목이 없어요. 배도 없어요. 수영도 못해요. 여리고 무너뜨리려는데 공성퇴 없어요. 토성 싸울 도구 없어요. 남부연합, 북부연합 싸워야 돼요. 아낙자손이에요. 무기 있어요. 전략 있어요. 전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전략 없어요. 전술 없어요. 무기 없어요. 키도 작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수아에게 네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얼마나 단순하세요? 이게 끝이에요. 자, 미디안이 쳐들어왔어요. 아말렉 동방사람까지 쳐들어왔어요. 십삼만 오천 명이나 돼요. 기돈 소심해요. 밀을 포도주 틀에 숨어서 타작을 해요. 말이 안 되죠. 우상 제거를 했더니 동네 아저씨들 무서워가지고 글쎄 몰래 밤중에 우상 태우고 동네 아저씨들 피해서 도망가 버려요. 이런 기돈 보고 아말렉 쪽 동방사람 미디안의 대군 물리치래요. 하나님 심플하게 말씀하세요. 사사기 육 장 십육 절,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내가 함께 있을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맙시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이 하나님 믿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야셀이 전쟁 하나님께 속한 거거든. 그러니까 너희가 싸울 필요 없어. 이 말 했는데 이 말 하기 전에 뭘 먼저 했는지 알아요? 여호사밧이 백성들 다 모았어요. 남자도 여자도 애들도 모았어요. 그리고 기도회를 해요. 아니, 여호사밧 왕이요, 지금 기도한다고 됩니까? 외국에 원조 요청해야죠. 군대 칼, 창, 활, 방패, 무기 준비해야죠. 여자들 피난시켜야죠. 아이들 도피시켜야죠. 지금 기도할 때입니까? 기도한다고 됩니까?
왕이여! 정신 차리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 기도 하나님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니까 윤석열 대통령 석방되잖아요. 우리 기도 듣고 복귀하실 겁니다. 우리 기도 통해 대한민국 살아날 겁니다. 깨어날 겁니다. 한국에 무장할 겁니다. 반국가 세력 박살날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 하나님 정말로 믿으시는 분들만 큰 소리로 아멘, 아멘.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리라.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자, 그대로 두 손 들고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한국교회 깨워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살려 주시옵소서. 성도들 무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전력 다입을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 받으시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으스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어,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 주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깨워주세요. 일으켜주세요. 눈을 뜨게 해주세요. 목회자들이 무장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세요. 성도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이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간구할 때 하나님 역사와 능력과 기적을 우리가 체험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광장에 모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세이브코리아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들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만, 그 하나님만, 그 하나님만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만, 그 하나님만, 그 하나님만 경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가 아버지 마지막 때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일어나야 되는데 이 광장에서 기도하면서 깨어난 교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강력한 교회로 무장하며 깨어나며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영광, 존귀, 찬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다시 한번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할 겁니다. 대한민국 삼키려는 원수마귀 예수 이름 앞에 떠나갈지어다. 대한민국 무너뜨리는 반국가 세력 예수 이름 앞에 파쇄될지어다. 예수는 명한다. 한국교회 깨어날지어다. 예수는 명령한다. 한국의 성도들 일어날지어다. 명령하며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하나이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니 감사하나이다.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키고 높여주셨습니다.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그 이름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하나이다. 그 이름을 의지하여 우리가 간구하나이다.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 주옵소서. 주님이여, 사면 초가입니다. 모압이, 암몬이, 마울이 쳐들어와서 망할 지경인 유다처럼 우리 대한민국 아버지 망하기 일보 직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도와주신 분입니다. 예수 명한다. 반국가 세력 폐쇄될지어다. 흑암의 아버지를 떠나갈지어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악마가며 나갈 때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서 기도하며 부르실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서 예수 명한다. 한국교회 깨어나라, 일어나라, 무장하라. 깨어 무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함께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심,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엄청난 아버지 관계하심을 우리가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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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로 기도하였습니다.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을 선포하였습니다. 선포대로 될 줄 믿습니다. 대한민국 삼키는 공산주의 영 예수 명령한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 떠나가라. 대한민국 무너뜨린 반국가 세력 예수 명령한다. 파쇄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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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교회 깨어날지어다. 한국교회 깨어날지어다. 세이브코리아 사용하시니 감사하나이다. 이 기도 통해 대한민국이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